호호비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호호비어에서 만나볼 맥주는 덴마크에서 날아온 투올이라고 하는 brewery의 쓰리엑스레이드라는 맥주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냥 먹습니까?
아!
아, 잔. 감사합니다. 투올 같은 경우에는 덴마크에서 탄생한 brewery인데요. 막상 이 맥주 같은 경우에는 벨기에에서 양조를, 이른바 집시 brewery라고 해가지고 여러 양조업체를 떠돌아다니면서 자신의 맥주를 만드는 그러한 회사거든요. 이 맥주를 만든 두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부터 맥주를 굉장히 좋아해서 학교에 있는 과학 실습실에서 선생님을 모시고 맥주를 만들었어요. 그 선생님의 이름이 미켈인데, 그 미켈이라는 선생님은 이 학생들과 헤어진 뒤에 미켈러라고 하는 세계 최고의 brewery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생님 밑에서 과학 수업 대신에 맥주 만드는 법을 배웠던 이 두 명의 고교 졸업생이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자신들만의 양조장을 차리는데, 그 양조장의 이름이 바로 이 투올이라고 하는 양조장. 엄밀하게 따지자면 라거라고 하는 스타일에 해당되는 맥주예요. 그냥 라거라고 불리우지 않고 India Pale Lager, 즉 아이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린다는. 화이트, 카스, 클라우드는 뭐가 다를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홉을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조그맣게 생긴 나무 열매 같은 녀석인데, 그 아이가 들어가면 맥주에서 향기가 나고 쌉싸름한 고유의 특징이 살아나고 향긋한 풍미가 살아나게 되죠.
안녕하세요. 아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 전문 프로듀서 오성민이에요. 오성민이에요.
오피디님은 유럽에도 여행을 많이 가셨으니까
네. 네. 예! 이거 지금 아직 먹지 않았는데 어, 무슨 노래가 생각이 나요. 봄처녀 제
자, 한잔 하시고요. 봄에 낮술하기에 정말 좋은 맥주.
음.
레모네이드라든지 이런 거를 먹는 자리에 얘를 대신 넣어주더라도 이질감이 전혀 없을 수 있는
덴마크 인어공주의 아, 그 땅이죠. 그곳의 맥주라고 하는데 어, 마치 진짜 인어공주가 이렇게 첫 발견됐을 때 약간 그런 느낌. 첫 발견. 아, 뭔가 그런 설레이는 신비로운 어떤 판타지 세계의 그런 공주가 딱 나타나서 막 나에게 뭔가 귀한 선물을 주는 그런 향. 예, 지금 통영의 벚꽃이 동백하고 함께 피는 탁 틔우는 듯한.
인어공주로 가죠. 어색할 땐 건배죠.
먹어야죠. 예.
끝났어요.
덴마크로 끝난 거야, 덴마크로?
끝났어 이제. 어, 끝났어, 끝났어.
아니, 그 인어공주로?
어, 끝났어.
네.
미성년자가 선생님, 과학 선생님을 모시고 맥주나 만들고 있다고 하면 교장 선생님 비롯해서 각종 부장 선생님들이 한 번씩 니네 뭐하냐?
네. 난리가 나죠. 예.
뭐 아시냐 이거?
난리가 나요.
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야, 니들이 벌써부터 그런 어떤 장인 정신을 키우고 있구나 칭찬을 받았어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동네 축제에 실험적으로 양조한 맥주를 출품 아닌 출품을 했는데 동네에서 난리가 난 거죠.
음. 네. 음.
이거 누가 만들었냐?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거.
음.
그것을 깨트리면 이런 새로운 것들에 대한 것들이 탄생한다.
음. 음.
거기에는 큰 힘이 있다.
음.
아, 오늘 그걸 배워가네요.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Cheers.
감사합니다.